부모에게 함부로 하는 자식, 어디까지 참아야 할까요? 하지만 오늘 이 말을 듣는 순간 자식의 태도가 180도 달라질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영원히 변치 않을 것 같지만 세월이 흐르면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가 세상의 전부였던 자식들은 자라면서 친구가 더 중요해지고 사회생활이 시작되면 부모보다는 직장과 가정을 우선하게 됩니다. 한때는 부모의 말 한마디에 울고 웃던 아이들이 이제는 부모의 말에 한숨을 쉬거나 심지어 짜증을 내기도 하지요. 이런 순간 부모는 문득 생각합니다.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자식에게 가벼운 존재가 되었을까? 어린 시절에는 부모가 세상의 전부였던 자식들이 성장하면서 점차 거리감을 두게 되지요. 처음에는 바쁜 일상 때문에 연락이 뜸해지고 어느새 부모의 존재가 당연하게 여겨지며 심지어 부모를 하찮게 대하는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어떤 부모는 자식의 무심함을 서운하게 여기며 속으로만 삭힙니다. 어떤 부모는 체념하며 그래, 이게 세상이 변한 거지. 내가 구시대적인 생각을 하고 있나 보다 하며 자신을 탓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래야 할까요? 부모는 무조건 참고 살아야 하는 존재일까요? 오늘은 자식이 부모를 함부로 대할 때 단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올해로 72세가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녀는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고 손은 채소와 과일을 정리하느라 항상 거칠었습니다. 남편이 병으로 일을 할 수 없었기에 그녀는 홀로 가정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눈이 오는 날에도 장바구니 하나 가득 채워 돌아오는 길은 고단했지만 집에 들어서면 그녀를 기다리는 아이들의 해맑은 얼굴이 모든 피로를 잊게 해주었습니다. 비록 자신은 한 번도 제대로 된 옷을 사입지 못했지만 아이들에게만큼은 좋은 교복을 사주고 싶었고 좋은 음식을 먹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어느새 70이 넘는 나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장에서 채소 장사를 하며 억척같이 살아왔습니다. 그 시절 남편은 병약했고 생활비를 벌어야 하는 책임은 그녀의 몫이었습니다.
한겨울에도 새벽같이 일어나 물건을 떼오고 손이 얼어 터질 만큼 채소를 손질하면서도 그녀는 오직 하나만 생각했습니다. 우리 아들, 딸만큼은 나처럼 살게 두지 않겠다. 그렇게 아이들을 공부시키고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자식들도 가정을 꾸리면서 그녀의 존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예전엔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를 걸어오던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몇 달에 한 번 연락이 올까 말까 했습니다. 명절이 되면 당연히 찾아올 줄 알았던 자식들이
엄마, 요즘은 명절 문화도 많이 변했어요. 친구들 가족도 따로 보내고 다들 각자 편하게 지내는 분위기예요. 우리도 이제 명절을 편하게 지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던지는 걸 들을 때마다 김순자 할머니는 가슴 한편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그저 자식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내가 이 집안에서 설 자리가 사라진 것 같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다음 주에 애들 데리고 잠깐 들를게요.
할머니는 반가운 마음에 냉장고를 열어보았습니다. 손주들이 좋아하는 불고기와 잡채를 해주고 싶었지만 마침 냉장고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허리 굽혀 반찬을 만들면서도 마음은 들떠 있었습니다. 그래도 내 자식 내 손주들이 오니 얼마나 좋은가 하면서요. 그렇게 기다리던 날 아들이 아이들과 함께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반가운 기쁨도 잠시, 아들은 문을 열자마자 피곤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엄마, 뭐 이렇게 많이 차려? 요즘 세상에 누가 이렇게 번거롭게 해요?
며느리는 곁에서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머니 요즘은 배달도 잘 나오고 밖에서 간단히 먹는 게 편하지 않아요?
할머니는 순간 멍해졌습니다. 자신을 위해 정성 들여 차린 밥상이 마치 부담스러운 짐처럼 느껴졌다는 듯한 며느리의 말, 그리고 그것을 당연하다는 듯이 맞장구치는 아들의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이야기를 나눌 틈도 없이 밥을 먹고 난 뒤 아들은 소파에 기대 휴대폰만 바라보았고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우리 이제 가봐야겠어요. 내일 출근도 해야 하고 애들도 피곤할 텐데 오래 있으면 힘들어요.
할머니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아이들에게 용돈을 쥐어주었지만 손주들도 고맙습니다 한마디 말도 없이 스마트폰을 보며 대충 인사하고 떠났습니다. 그날 밤 김순자 할머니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뒤척이며 천장을 바라보다가 쓸쓸함과 서운함이 가슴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한때는 자식들의 전부였던 존재였지만 이제는 그들의 삶에서 점점 밀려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대로 평생을 외로이 살아가야 하는 걸까? 자꾸만 목이 메어왔다. 그녀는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손을 떨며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무슨 일이야?
그때 그녀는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키운 게 후회스럽다.
아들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한동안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이 길어질수록 할머니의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아침이면 습관처럼 전화를 확인했지만 아무런 메시지도 없었습니다. 혼자 식사를 할 때면 괜스레 한숨이 나왔고 텅 빈 집안이 더욱 적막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웃들과 마주쳐도 예전처럼 밝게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가끔 아파트 단지에서 다른 어르신들이 자식들과 함께 장을 보거나 손주들과 손을 잡고 산책하는 모습을 볼 때면 가슴 한쪽이 싸하게 아려왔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흘러가던 어느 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러나 몇 주 뒤 아들은 조용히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엄마, 미안해.
아들은 문 앞에서 한동안 머뭇거리다 조심스레 어머니 앞에 섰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후회와 죄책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고 그는 손을 비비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때는 그저 가볍게 말한 것이었는데 어머니가 그렇게 속상해 하실 줄은 몰랐어요.
그는 조심스럽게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주름진 손을 바라보며 어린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가 등에 업어주던 기억, 감기에 걸려 앓을 때 밤새 곁을 지켜주시던 따뜻한 손길. 갑자기 목이 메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야 알겠어요. 엄마가 어떤 마음이셨는지 그동안 제가 너무 무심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의 손을 천천히 쓰다듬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은 자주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예전처럼 전화를 걸고 주말이면 함께 시간을 보내려 노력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어머니가 바라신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니고 그저 자식과 함께하는 시간, 따뜻한 말 한마디 뿐이었다는 것을. 어머니인 김순자 할머니 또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바란 건 많지 않았어. 그저 자식들이 나를 필요로 하고 기억해주는 순간이면 됐어. 하지만 현실은 점점 더 많은 노인들이 사회에서 소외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많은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 스스로 고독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따뜻한 말 한마디와 진심 어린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부모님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그저 조용히 다가가 이 한마디를 건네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엄마, 아빠 잘 지내고 계세요? 그날 이후 김순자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자식을 기다리는 삶이 아니라 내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오래된 앨범을 꺼내 젊은 시절 친구들을 떠올렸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지만 문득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심스럽게 휴대폰을 들어 옛 친구의 연락처를 찾아 문자를 보냈습니다. 잘 지내니? 오랜만에 차라도 한잔할까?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그림 그리기 수업에도 등록했습니다. 젊었을 때 꿈꿨지만 생계를 위해 포기했던 취미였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붓을 잡고 색을 칠하는 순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비슷한 연배의 사람들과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삶은 여전히 따뜻하고 자신을 기다려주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 김순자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놓치고 있던 인연을 다시 찾아야 할 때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삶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내디디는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릴지도 모릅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시간이 흐르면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우며 온 정성을 쏟아붓듯 자식도 시간이 지나면 자신의 삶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가 사라져서는 안 됩니다. 부모는 단순히 희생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존중받아야 할 인생의 선배이며 사랑받아야 할 가족입니다.
부모가 자신의 존재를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자식에게 단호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부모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감수하고 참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모 역시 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주체로서 자신의 가치와 존엄성을 지켜야 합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무심해질 수는 있어도 부모가 자식에게 단호하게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때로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참아온 서운함을 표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너를 키운 게 후회스럽다. 이 한마디가 단순한 원망이 아니라 자식이 깨닫게 하는 강한 메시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언제까지나 모든 걸 바치는 희생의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알리는 순간 자식은 부모의 존재를 다시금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베풀었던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이 일방적인 희생으로만 이어진다면 결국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며 깨닫는 것 중 하나는 어떤 관계든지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것은 오래 지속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는 무조건 희생한다고 해서 반드시 존중받는 것이 아닙니다. 존중받기 위해서는 자신을 지킬 수 있어야 하며 때로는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식이 부모를 소홀히 대할 수도 있지만 부모도 자신의 인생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부모로서의 삶도 중요하지만 한 인간으로서 자신을 돌보고 행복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제는 부모로서 자신의 가치를 존중받을 수 있는 말을 할 때입니다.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사랑이 습관처럼 무심하게 변하지 않도록 때로는 부모가 먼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오늘도 지혜로운 상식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깨달음을 드릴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기쁨입니다. 우리의 삶은 단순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배우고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부모와 자식, 가족 간의 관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관계를 돌아보고 때로는 단호함을 가질 수 있는 용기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로 함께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보다 따뜻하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채워지길 바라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